어, 뭐야? 갑자기 왜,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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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 실패다.
볼트? 지금 뭐 하는 거야, 볼트?
시험 잘 보게 도와주려고.
일 번 답은 C, C.
알았다, 오버. 수지야, 일 번 답은 C야.
어? 어? 오, <laughs>
이 번 답은 B, B. 이 번 답은 B.
이게 무슨 소리야?
볼트! 네 덕분에 오늘 시험도 빵점 맞았다고! <laughs> 새 스마트폰은 이제 끝이야. 커닝 같은 나쁜 짓을 하는 게 아니었어.
수지야! 커닝하게 해서 미안해! 뭐야, 뭐야! 파티라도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땅콩 피자!
역시 네 짓이었군.
아, 볼트 선배가 울상입니다.
자, 자, 자.
어? 와! 콩알 한쪽만 주는 건 옳지 않아!
너희들 생활비가 다 떨어졌거든.
뭐? 입금되지 않았어?
그래, 우리 출연료 들어왔다고 했는데.
볼트한테 물어봐.
볼트? 오! 오! 자! 오! 아싸! 미션 성공! 와! 역시 돈을 팍팍 써야 게임이 잘 풀린다니까. <laughs>
돈을 팍팍?
설마 우리들의 출연료를...
써버렸지.
뭐?
이것도 다 훈련이다 생각하고 열심히 해. 나도 열심히 할 테니까. 오,
너도 일해.
지금 아주 중요한 미션 수행 중이라고. 어, 어, 아, 이거 무슨 짓이야? 어, 돌려줘! 어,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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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지의 스마트폰에도 똑같은 게임을 설치해뒀지. 어? 방해하지 마! 어, 하지 말라니까! 어, 아! 어? 아! 수지의 스마트폰이 폭발해버렸어! 난 이제 죽었다.
아참, 아, 스마트폰을 두고 나갔네.
아, 아, 에?
누가 그랬어? 감히 내 스마트폰을 용서 못해!
아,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거든.
안 떨어지잖아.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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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미 사랑해. 너도 말하라고.
사, 사, 으악! 도저히 못하겠다.
분석 결과 에스엔의 파워가 더 강해져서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
아, 그렇다면 거짓말로 사랑한다고 해도 소용없단 거지.
어?
볼트와 세미는 최대한 빨리 진심으로 화해하도록.
화해요? 아마 안 될걸요. 진짜 화나게 할래! 어, 어, 갑자기 배가 나, 아, 나온다!
어? 그, 뭐야? 그, 갑자기 왜 그래? 어? 야야야야! 자, 자, 잠깐만 기다려! 지금 막 씻었잖아! 이, 이 자세는 나한테 튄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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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히야! 근데 이거 땅콩같이 생겼잖아.
건들지 마. 내일 댄스 파티에 신고 갈 거니까.
알았어, 알았어. 빨리 가서 일이나 보라고. 아이고, 히야! 땅콩 구두다! <laughs>
멋대로 장난치다가 혼날 거야.
들키지만 않으면 되잖아.
볼트, 괜찮아?
어, 어, 으아!
결국 사고를 쳤군.
어떡해, 어떡해!
아, 개운하다.
어, 어, 어. 그, 볼트!
아기잖아. 어떻게 된 거야?
어, 이 집에 갑자기 아기가 생길 리는 없지. 그렇다면 설마 아기를 유괴한 건가? 도대체 왜?
아!
아, 볼트! 아, 싫어 싫어.
가급적 무리한 야외 활동은 자제하시고 수시로 물을 마시는 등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더운 거 싫다고. 이런 날은 집에서 시원한 주스 마시면서 게임하는 게 최고지.
더위에 지친 여러분을 위한 시원한 소식 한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오후에는 인기스타 볼트가 거리에서 생방송으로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나!
내가 한다고 했어. 이번 달 생활비 아직 안 냈잖아.
뭐? 너 이 녀석! 또 생활비를 게임에!
이래서 갚아야지 뭐.
싫어 싫어. 나는 더울 때 일하면 안 되는 병에 걸렸다고. 덥다.
엄살 부리지 마. 아직은 평범한 기온이다.
이, 이 온도를 보라고. 이게 안 덥다니. 어, 너무 더워. 못해 못해. 더워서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시원한 주스만 있으면.
뭐?
주스만 있으면 할 수 있을 텐데.
에...
그 초콜릿 그냥 우리가 먹자. 응? 응?
안 돼. 이건 수지한테 부탁받은 거라고.
그러지 말고 우리가 먹자니까.
아이, 하지 마.
응? 지상 최고의 스피드인 이 몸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냐? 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초콜릿이.
미니특공대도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아.
다행이다. 잠깐!
아.
응. 도대체 어딜 갔다 온 거야?
아, 미안해.
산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바람에.
어? 우리가 언제?
미니 특공대를 불러주세요. 그럼 수술이든 뭐든 할 테니까요.
골치 아픈 꼬마로군. 우린 그냥 가는 게 좋겠어.
어라? 볼트는?
어?
어? 미, 미니 특공대 불러. 어.
너무한 걸 타미.
어? 내 이름을 어떻게 알아?
수술 받는 게 무서운 거야?
어, 아니거든.
정말 안 무서워?
어, 조, 조금 무서워.
용기를 내면 어떤 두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어?
너에게도 용기가 있을 거야. 그치?
응.
그럼 멋지게 수술 받는 거다. 약속! <laughs> 나도 약속하지. 다음번에 나타나는 악당 외계인은 널 위해서 물리칠게.
아, 정말?
물론이지. 아. 안녕, 타미.
고마워, 블루.
뭘 마음대로 약속하는 거지?
아, 어?
긴급 상황. 외계인의 습격이야. 즉시 출동해줘.
기다렸다는 듯이 호출이군.
짜놓은 것처럼 딱 맞아.
뭔가 만화 같은데.
아니, 오히려 잘 됐어. 빨리 가자.
미니 특공대 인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아, 당연하지.
그동안도 물론 최고였습니다만 이건 진짜 환상입니다. 특공 엑스트론 무적이지 말입니다. 멋져도 너무 멋집니다. 완전 감동입니다. 아, 여기 더 드시죠.
아, 나랑 특공 엑스트론만 있으면 지구의 평화는 문제 없다고.
너무 큰 소리 치는 거 아니야? 우린 외계인이 지구를 공격하는 이유도 아직 모르는데.
루시 말이 옳아. 더 강한 적이 쳐들어올 수도 있다고.
방심은 금물이다.
무슨 소리야! 어떤 외계인이 나타나도 특공 엑스트론이 이긴다고. 어?
긴급 속보입니다. 특공 엑스트론이 패배했습니다.
뭐?
거대 괴수 외계인의 강력한 공격에 결국 특공 엑스트론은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어, 어, 어떡해! 우리가 졌어!
침착해. 우린 여기 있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어, 그렇네. 그럼 지금 뉴스는?
지난번 뉴스는 외계인의 속임수였습니다. 미니 특공대는 무사합니다. 평소와는 달리 큰 타격을 받은 것으로 보이지만 무사히 퇴각에 성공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조만간 외계인들이 다시 공격해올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미니특공대가 어떤 해결책을 가지고 나올지 관심이.
<laughs> 역시 거짓 뉴스였어. <laughs>
괜히 걱정했네. <laughs> No.
아, 삼촌!
어? 어? 아, 왜?
으, 남의 걸 왜 먹어?